여러분, 제가 4개월 정도를 기다린 쁘넥도가 왔습니다. 이거 정말 슬픈 사연이 있는데 팝업을 실패하고 1차 판매도 실패하고 너무 욕심 부리다가 품절돼서 2차 판매 끝에 사게 됐고, 사실 올 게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5월 말에 올 것 같아요. 그거 제가 캣토이를 사려다가 고민을 하다가 그걸 못 사서 그냥 캣토이 키링은 못 사고 포카 홀더만 샀어요. <clears throat> 아 진짜 많아. 일단 이거 너무 크니까 치워주고, 은하기랑 달링이를 샀거든요. 제가 최근에 리우 있고요. 당연히 달링이를 그냥 다 샀고요. 그다음에 그때 은하기가 차이기도 했고 이게 너무 귀여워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은하기부터. 아 잠깐만, 생각보다 크다. 근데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 되게 크다. 사만이는 이렇거든요? 근데 이거 조금 가로로 커서 그런가? 되게 뚠뚠해 보이네. 은하기. 아 눈이 안 보여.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그리고 포카, 이 포카가 진짜 예쁘다고 들었는데 아, 이거 진짜 진짜 예쁘다. 너무 귀여워. 은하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은하기 포카 홀더에 너무 귀엽죠? 근데 이 포카 홀더가 굉장히 불편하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이 판때기를 데코하는 건가? 빼고 하는 건가? 모르겠어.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은하기. 그 다음에 달링이. 우리 리우 포카를 넣어볼까요? 이걸 넣어보도록 할게요. 넣기가 조금 쉽지 않네. 귀여워. 귀엽다. 잘 어울린다. 머리색이랑. 귀여워. 너무 귀엽죠? 그 다음에 달링이 키링. 이게 진짜 좀 작아요. 진짜 커요. 은하기가 좀 이렇게 보면 사이즈가 이게 잘 안 드러나네. 진짜 은하기가 좀 더 가로가 크거든요. 그러니까 은하기가 안 숨겨지는데 달링이는 숨겨지잖아요. 아 귀여워. 귀여워. 그 다음에 이 포카 왔습니다. 근데 이거 5만원 이상 사면 그 포카 안 줘? 아니, 주지 않나? 왜 없지? <clears throat> 이거 나 한 3장은 줘야 되는데? 무라 오면 안 주나? 예판 되면 안 주나? 주지 않나? 그 다음에 일단 까볼게요. 귀여워. 이게 이거 응원봉 또 씌워줘야 되잖아요?
아, 이거 되나? 이거 되게 크다. 아니, 이거 너, 대가리가 너무 큰데? 이렇게 거대해지는 건가 원래? 귀엽긴 한데 진짜 크네. 헉, 너무 귀여워. 꼭 콘서트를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파우치. <clears throat> 제가 이거 달링이 살 수 있는 거 다 샀거든요. 맞나? 다 산 거? 어쨌든 귀엽다. 어깨 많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달링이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이 아이들을 치우고 짠! 거대함. 생각보다 단단하네요. 좀 더 말랑말랑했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너무 귀여워. 달링이 왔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안 돼요? 5만원? 주문인데 넣었던 것 같은데 내 생각엔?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짠! 저에게 드디어 쁘넥도가 왔네요. 가방 산 거에 달링이를 달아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배지도 달 건데 두 개 달지 하나만 달지 좀 고민이에요. 둘 다 예뻐. 둘 다 달까? 하나만 달기 좀 아쉬운데 일단 이게 너무 잘 어울리니까 이걸 달게요. 아니, 달링이 잠깐 빼야겠다. 한 번 끼면 못 빼겠는데? 빵꾸만 날 것 같은데? 됐다. 귀여워. 아, 이것도 귀여운데? 일단 하나만 달자. 그리고 다시 달링이를. 아, 귀엽다. 이렇게 다닐게요. 짠! 제가 바인더를 샀는데요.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 멤버들 넣을 거를 샀거든요. 제가 리우 전용 바인더는 있는데 멤버들 전용 바인더가 없어서 이제 컴백을 하니까 컴백하면 또 앨범 깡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앨보가 생길 테니까 그걸 넣으려고 샀습니다.
이거 프로마블에서 샀고요. 그 리뷰 이벤트 하니까 이거 주시더라고요. 저 구름칼 없었는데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거 겉에 이것도 주시는구나. 저는 파스텔 블루 그 색깔로 샀어요. 왜냐면 약간 보넥도 하면 파란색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아이고, 파스텔 블루로 샀습니다. 그리고 속지도 시켰는데 이거 양면으로 된 거 80개인가? 네, 샀어요. 이거를 이렇게 꾸밀 수도 있게 되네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속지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을 거야. 120장을 살까 80장을 살까 고민하다가 120장을 넣으면 너무 두꺼워지려나 싶어가지고 일단 80장만 샀어요. 이게 양면이어가지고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보니까 돼지를 끼우면 더 두꺼워지더라고요. 근데 돼지를 끼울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일단 80장을 샀습니다. 이렇게 끼워주고 이제 옮겨줄게요. 이제 여기 있던 걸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뒤쪽에 모아놨었는데 근데 이 고민이에요. 이 마드리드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6구는 따로 모으는 게 있거든요. 멤버 전원 모으는. 근데 거기 지금 자리가 없어서 여기 꽂아놨는데 일단 뒤에 L4만 뺄게요. 쁘넥도는 일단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뺀 거를 넣어줄게요. 이거는 제가 그냥 앨범깡 하면서 나온 애들이고요. 여기서 제가 산 거는 요거 한 장밖에 없습니다. 다른 거 사면서 요거 또 사고 싶었었거든요. 너무 예뻐서. 귀엽죠? 너무 공주형 같아. 그래서 같이 산 거고요. 다른 건 그냥 다 앨범깡 하면서 나온 애들이에요. 제가 재현이랑 성우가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 이렇게 이거 순서대로 꼽을 거예요. 그냥 순서대로 플러스 그 다음에 앨범 버전, 그 다음에 나이순? 약간 이렇게 해놨던 것 같은데 일단 제가 근데 이 멤버들 L4는 드보를 할 생각이 없어서 그냥 꼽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약에 앨범깡을 해서 추가가 되면 거기에 더 꼽을 거예요. 순서를 바꿔서.
근데 이번에 컴백하는 거는 또 드보를 좀 하고 싶더라고요. 멤버 전원을. <laughs> 이게 하다 보면 욕심이 생겨가지고. 그리고 보니까 이번에는 유니포카 하나랑 그냥 포카 하나만 주더라고요. 그래서 드보를 <laughs> 할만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돈을 왕창 쓰기 때문에 드보를 안 한다 라고 생각하고 일단 리우 엘포만 모으려고요. 아, 이거 제 첫 앨범깡에서 뽑았던 건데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 첫 앨범깡은 아니다. 제 첫 앨범깡의 주인공은 바로 애기 이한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애기 이한 포카에 대한 애정도가 굉장히 높아요. 제 첫 포카였다 보니까 너무 귀여워. 아, 이것도 재현이 진짜 예쁜데. 성우, 태산이, 얘가 19.99인가? 태산이가 진짜 안 나오다가 19.99 앨범 했을 때 좀 나왔어요. 이렇게 꼽아줬습니다. 더 이제 생기면 더 꼽도록 할게요. 그럼 끝!